완도로 출발 아 일어나 출발 완도로 출발 쫑바이 나무도 출발 친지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. 친구 박스 총재는 어디 가고 있을까요? 어디 가고 있을까요? 네, 오늘 지그시의 고향인 완도에 가는 중입니다. 네, 오늘은 딸내미랑 신랑을 데리고 대동에서 가고 있어요. 지그시는 여기 있고요. 갑자기 얼음이 됐네. <laughs> 네, 오늘 잘 다녀오겠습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수동이 오늘 저희 월요일 아침에 가도 돼요? 네? 월요일 아침에 가도 돼요? 아 아침에 올라시려고요 월요일에 어. 너무 오래 있다가 나? 아 <laughs> 아니, 괜찮아요 됐어도 <laughs> 아진 마음은 더 있고 싶은데 너무 오래 있으면 또 그러니까 그쯤 갈게요 저희 없어요. 정보글 창 만든 거야. 우와. 이거 아, 여주 도착하자마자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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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올려 놨으니까 가서 이제. 민우 어디 가? 민 민우. 차들어가자 민우 방에 있어. <laughs> 우리 민우 차들어가자 시몬이, 시몬이 엄마 왔네. 엄마, 엄마, 시몬이 엄마. 어이구, 비누가 그거 가지고 넣을 거야. 어 그거 가지고 넣을 거야. 시몬이. 라이브로. <laughs> 이 생선 이름은 전어입니다. 전어. 전호. 아, <laughs> 어제 밤에. 요즘 전어도 엄청 <laughs> 맛있습니다. 야. 대단합니다. 바약사님 해주시는 모습을 직접. 고고 네. 이거 네. 너무나 영광스러운데요. 그래서 아, <laughs> 엄청 맛있어요 요즘 전어가. <laughs> 양이 이거 가을 전어 하진 가을 전어지만 지금이 네. <laughs> 어. 어. 육 기가 이렇게 이렇게. 영춘 형과 아니야 전복장도 한 입. 너 거르방 없어 거르망아이 가약사 보에놔두도 엄청 맛있는데 겨울 전어가 진짜 또 나니, 맛있는. 나니. 그리고 불 석화입니다. 아영야 오늘 이 엄청 맛있게 구워줬어요. 아, 잘 먹겠습니다. 실실방 저저 빨리. 아. 약속을 안 준. 내가 오늘 써. 설거지를. 참... 그래, 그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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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그럼 이게. 너 오빠, 서연이가 지금 녹화 중데 응? 큰일 난다. <laughs>